네, 오늘은 약간 좀 여러분들께 이제 무거운 이야기로 좀 이렇게 찾아뵙겠습니다. 바로 아우디 이제 A6 디젤 오류 이제 영상인데요. 차주님께서 정말 이 차를 이제 7월 달에 이제 출고를 하시고 기쁜 마음에 이제 이걸 받으셨는데 생각지도 못한 이제 결함 때문에 고생을 이제 하고 계십니다. 영상을 시작하기 앞서서 이제 전민준의 카시트는 제 채널 의도와 어떤 제작 의도와 관계없이 차주님의 이제 안타까운 사연을 이제 전달해 드리기 위해서 이번 영상을 이제 제작하게 되었습니다. 오늘 얼굴 노출과 번호판 노출 없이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사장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이제 본인 소개 좀 부탁드릴게요.
네, 현재 경기도 용인에 거주하고 있고요.
네.
40대 직장 다니고 있는, 네, 평범한 직장인입니다. <laughs> 네.
네, 반갑습니다. 네, 좀 많이 속상하시겠어요, 진짜.
아, 네. 근데 조금, 그래도 이제, 구매하고 나서, 처음에 속상한 부분이 많이 있었는데, 저 말고도 이런 증상을 겪고 계신 분들이 많이 있는 것 같아서 나름 위안을 얻고, <laughs> 지금은, 예, 조금 내려놨습니다.
네. 네. <laughs> 네. 네.
예.
지금 이렇게 내려놓으신 거 보니까 오히려 처음에 굉장히 당혹스럽고 화나셨던 게 오히려 좀 느껴지는 그런 부분도 좀 있네요.
네. 네.
그럼 이 차는 어떤 차셨고 어떤 계기로 이제 구매하셨는지 소개 부탁드리겠습니다.
아우디 a6 40 tdi 프리미엄 콰트로 차량이고요. 올해 7월 초에 구매를 하게 됐습니다. 제가 타고 다니는 용도는 아니고요. 와이프 차량으로 구매를 하게 됐는데 반도체 부분 때문에 대기 기간이 좀 길다 보니까 계약을 해놓은 차량도 있었지만은 조금 delay 되면서 차량을 알아보던 중에 출고가 빨리 진행된다는 얘기를 듣고 디자인 같은 거를 봤을 때 그래도 독일 3사 중에서 제 눈에는 가장 마음에 들었었고요. 그래서 이제 외관 어떤 색상들도 와이프가 원하는 색상이었기 때문에 바로 출고를 하게 됐습니다.
거리가 어떻게 되죠?
지금 한 1200km 정도 탔습니다.
네.
일상에서만 거의 타고 다니는 용도로 지금.
그렇군요. 현재 겪고 계신 문제점, 그리고 언제부터 그 현상이 나왔는지 소개.
네, 차량을 출고받고 제가 송파에서 이 차량을 가지고 왔었는데요. 7월이니까 이제 한여름이었고요. 날씨가 더워서 에어컨을 갖다가 이제 좀 켜보게 됐는데 약간 냉매 소리, 약간 그렁그렁 거리는 소리가 나더라고요. 그래서 사실 저도 지금 디젤 세단을 타고 있지만은 이런 소리는 제가 처음 들어봤던 소리여서 딱 딜러를 통해 가지고 이제 문의를 하게 됐고 정상 소리라는 답변을 제가 들었었습니다. 듣고 나서 사실 근데 이제 중고차가 아니라 새 차이기 때문에 사실 처음에는 조금 어이가 좀 없었었죠.
네. 네.
그래서 강동센터로 차를 이제 입고를 하게 됐습니다. 한 일주일 만에 이제 입고를 하게 됐고, 거기서 이제 딜러분이 신경을 써주셔가지고 차량을 직접 가지러 오셨고, 또 이제 강동센터에 입고를 해서 1급 정비소기 때문에 어떤 해결 방법이 나오기를 바랬었죠. 아마 이 에어컨 소리를 아마 들어보신 것 같은데, 강동센터에서의 좀 공식적인 답변은 아우디 A6 차량 설계가 이렇게 되었기 때문에 이 에어컨에서 나는 소리는 정상적인 소리다, 더 이상 손댈 부분이 없다라고 제가 얘기를 들었고, 그 중간에 딜러 분이 계셨는데, 사실 딜러분들 같은 경우에는 어떤 사후 관리도 중요하지만은 소비자와 어떤 센터의 중간에 계시는 분이시잖아요.
네,
굉장히 그 딜러분들도 당혹스러워 하셨어요.
음,
사실 그 센터에서 이런 이런 부분을 정비를 다 해봤는데 더 이상 손볼 부분이 없을 것 같다.
음,
제가 해드릴 수 있는 부분이 없을 것 같다. 사실 저 입장에서도 거기서 더 이상 떼를 쓰거나 이렇게 하고 싶지는 않았기 때문에 일단 알겠다. 차를 다시 받게 되었고, 요 지금 나는 상태 그대로 그냥 갖고 오게 됐습니다. 두 번째로 분당 센터, 마찬가지로 1급 센터였는데요.
네,
이제 거기에 차량을 입고를 하게 됐고, 거기서는 이제 어떤 냉매를 갖다가 다시 한번 뺐다가 다시 충진하는 방법으로 한번 해보면은 증상이 괜찮아질 수도 있다라고 얘기를 해주셔서 본 그 과정을 거쳐가지고 한번 정비를 받았는데, 역시 증상은 똑같이 소리가 나고 있고, 그리고 특히 에어컨 저단에서 많이 납니다.
음, 네,
1단하고 2단, 3단 이상이 넘어가게 되면은 차량 특성상 통풍 시트와 에어컨 소리가 굉장히 크거든요.
네, 네,
그래서 1단, 2단, 사실 2단 정도만 해도 굉장히 바람이 세기 때문에 충분했거든요. 특히 1, 2단에서 많이 나니까 이게 음악을 틀지 않은 상태에서는 소리가 굉장히 주행하는데 거슬리더라고요. 때로는 차량을 타면서 이제 음악을 듣는 경우도 많이 있지만 어떤 생각을 좀 해야 된다거나 이런 부분이 있을 때는 조용한 주행을 원하기도 하는데, 이런 소리가 굉장히 좀 거슬려서 지금은 중고로 이거를 매각을 해야 되나라는 생각까지 하고 있는데, 현재 지금 신차를 받는 것도 녹록치가 않은 상황이어서 이러지도 저러지도 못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음. 시작하기 전에 소리를 이제 잠깐 들려드린 영상을 이제 띄워드렸지만 소리를 듣고 계속 주행을 하고 운영한다는 게 좀 스트레스가 굉장히 심할 것 같아요.
네, 예, 네, 예,
저 아내분도 되게 힘들어 하시겠어요. 저, 예.
네, 네.
아, 네,
이번에 그 결혼 이제 19주년 이제 선물로 차량을 선물을 한 거였고, 기존 차량을 오래 운행을 하기 좀 그럴듯한 선물로서 좀 해준 거라고 생각을 했는데, 그걸 알고 있으니까 본인이 전에 타고 다니던 차에 비해서 이런 소리가 나는 거에 대해서 얘기는 하지만은 자꾸 이제 그 얘기를 꺼내는 것도 미안해하는 거죠, 저한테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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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와이프도 저한테 미안해하고, 저도 이게 중고가 아니라 새 차를 사준 건데 이런 소리가 나고 하니까 저도 와이프한테 미안하고, 서로 <laughs> 약간 눈치를 보고 있는 상황이랄까.
네, 네, 아,
네, 그렇습니다.
네. 이 한 가정이 그 기분 좋게 산 차 때문에 그 불편한 차 얘기만 할 때 불편한 관계가 되면 정말 힘들 것 같아요.
네, 네. 네, 이거는 얘기지만 한 두 달가량 불편했습니다.
네,
둘 사이가 지금도 제가 사실 차로 좀 기인됐던 것 같아요.
네,
좀 그런 감정적인 부분들이, 예, 그러니까 이제 사실 전에 타고 다니는 차는 제가 한 지금 한 5년가량 운행을 했는데 지금도 제가 차량 관리를 굉장히 잘하고 있습니다.
네, 네. 아, 예.
이렇게 제가 사고 나서 이렇게 눈에 들어오는 게
네. 네.
조금 속된 표현으로 꼴 보기 싫다 그럴까? 네.
아, 그쵸. 네.
이제 그렇게 되니까 그게 이렇게 뭐랄까요?
네. 네.
<laughs> 이게 와이프하고도 연결이 되는 것 같고, 또 와이프는 또 저한테 또 어떤 그런 본인은 어떤 차를 받기만 했을 뿐인데 우리가 왜 이렇게 감정적으로 힘들어야 되는지 약간 좀 그런 부분이 있다 보니까 속상한 부분도 있고 그렇습니다.
네. 네. 아, 그러니까. 네. 네. 그런 현상이 딱 있고 이런 어려움을 또 겪으셨잖아요.
네.
그러면 그러니까 서비스 센터 대응이나 불편함 이런 것도 한번 얘기를 해보겠습니다.
예. 처음에 차량을 구매했던 그 지점, 어드바이저 분이라고 그러죠.
네. 네. 네, 예.
예, 이제 그분을 통해서 차량 불만을 접수를 했을 때, 저는 지금 볼보 S90을 타고 있는데 사람이라는 게 비교가 될 수밖에 없는 거잖아요.
예. 네, 네.
근데 볼보에서 제가 서비스 문제가 있었을 때 접수를 하는 과정, 그다음에 아우디에서 저는 그때 처음 접수를 하는 과정이에요. 뭐랄까 좀 사무적인 그런, 네, 그 인식을 좀 받았고요.
음. 네, 네.
굉장히 주관적인 얘기입니다, 이거는. 왜냐하면 제가 직접 한 거기 때문에.
네, 네. 네, 네.
다만 이제 이런 부분으로 서비스 센터에 들어온 차들이 굉장히 많이 있을 텐데 기술적인 한계가 있다고 하는 것들은 소비자 입장에서 어떻게 하겠습니까?
네.
이런 큰 회사를 상대로 그냥 받아들일 수밖에 없는 거죠.
네.
근데 다만 좀 그런 감성적인 측면에서 어떤 관리가 좀 있었더라면은 이 정도까지 내가 감정적으로 이렇게 올라오진 않았을 텐데라는 좀 아쉬움이 좀 들고요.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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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기술적인 측면은 잘 모르겠습니다.
네.
차량의 설계가 그렇다고 하니까 차량을 제가 타보지 않고 구매를 한 것도 아니었고, 다만 에어컨을 제가 켜보지 않고 구매를 한 거는 지금도 굉장히 후회가 됩니다.
아.
그래서 이런 것들을 이런 데 나와서 말씀을 드리는 게 조심스러운 부분도 있지만은
네. 네, 네.
어떤 이런 걸로 해서 보상을 받아가지고 하겠다는 그런 마음은 1도 없고요.
네.
다만 이제 반도체 이슈 때문에 차량 대기 기간이 길고 그런 와중에 아우디라는 브랜드는 차량 출고가 빨리빨리 되다 보니까 혹시 그런 부분 때문에 구매를 이렇게 고려하시는 소비자분들이 계시다면 적어도 이런 부분은 알고서 구매를 하는 것들이 차량을 구매 후에 저 같은 좀 후회를 하시는 분들이 없지 않을까 하는 마음에서 말씀을 드리게 됐고요.
네. 네. 네.
기술적인 측면은 사실 잘 모르겠습니다.
네.
이게 아우디의 한계라고 하니까 그거는 또 소비자로서 제가 받아들여야 되는 부분이겠죠.
네, 네. 네. 음. 앞으로 그러면 향후 계획이나 이런 것들은 좀 어떻게 되시는지.
중고차는 얼마 전에 또 어떤 침수 그런 이슈도 있고 했기 때문에 중고차를 사는 건 개인적으로는 그닥 이렇게 선호를 하지 않습니다.
네, 네.
새 차량을 다시 좀 이제 구매를 하고 싶은데 결국은 이 차량을 중고로 매각을 하고 나서 진행돼야 되는 부분이어서 새로운 차량들의 어떤 출고 기간이나 이런 것들을 좀 따져가면서 결정해야 될 부분인 것 같습니다.
네. 네, 네. 제가 또 여쭤본 거 외에 추가적으로 꼭 이 부분은 좀 말씀해 주시고 싶은 부분이 있을까요?
네.
네, 네.
네, 저는 아우디 A6 차량 다 마음에 듭니다.
네.
마음에 들었기 때문에 구매를 했고요. 제가 차량을 구매하는 기준은 주행 성능이나 이런 것보다는 저는 디자인적인 측면을 많이 봅니다.
음, 음,
디자인적으로 좀 완성도가 높다고 생각을 했고, 아, 내가 이런 부분을 조금 간과했구나, 실수했구나라는 생각이 좀 이제 드는 게 좀 후회되는 부분이긴 한데, 많은 분들이 차량을 구매하실 때 많은 요소들을 다 고려를 하시겠지만은, 어떤 차량을 구매하시더라도 충분히 기능적인 부분이나 차량의 고장 같은 충분히 고려를 하셔가지고 구매를 하시는 게 좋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고, 제가 한 행동이고 또 저는 어른이니까 <laughs> 제 행동에 책임을 져야 되니까요.
음, 네, 음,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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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어.
네. 하여튼 아쉬운 마음은 있지만 하소연할 곳은 없는 것 같고, 이런 이슈가 있다는 것들을 그냥 이렇게 알리면서 저 같은 피해자가 나오지 않게끔 하는 것들, 그게 그냥 제가 지금 할 수 있는 최선인 것 같습니다.
아, 에어컨 안 틀어보고 출고했다는 게 무슨 죄예요? 실수도 아니고.
<laughs> 예, 그때 사실 그 딜러분에서 이제 같이 동행을 하고 했는데 너무 디자인이나 이런 것들에만 빠져가지고, 네, 했던 부분이 조금 아쉽네요, 그게.
<laughs> 그러니까, 네. 아, 너무, 아, 확, 예, 그러니까, 아, 네,
아우디란 자체의 브랜드에 대해서는 어떤 그런 악감정은 없습니다. 다만 차 그냥 예쁘게 잘 만들고 하는 것 같은데, 이런 목소리에도 아우디 브랜드에서 어떤 차량의 설계 때문에 정상 제품이다 이런 대응보다는 조금 더 이런 목소리에도, 왜냐면 이런 목소리들이 많이 있으니까 이런 목소리에도 귀를 좀 기울여 준다면 독삼사에서 아우디의 좀 가치를 끌어올릴 만한 대응이 아닐까, 제 개인적인 의견입니다.
네, 네, 네. 알겠습니다. 오늘 정말 그 힘든 또 결정을 또 이제 해주셨어요.
<laughs> 아닙니다.
<laughs> 사실 이렇게 이런 일로 이렇게 출연하시는 게 좀 이렇게 그 힘든 또 선택, 쉽지 않은 선택인데 이렇게 출연해서 감사하시고, 예, 이제 이걸 좀 더 이제 아우디 측에서도 좀 이렇게 반영돼서 좋은 이제 결과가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예. 아유, 오늘 시간 내주셔서 감사합니다.
네네, 고맙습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네.